엑시아. 내시, 내시. 그만해. <laughs> 못 읽겠어. 럭키아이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까지 놨어요. 이거 치트를 쓰면 상대방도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런 건 안 쓰고 내 선에서 세이브 로드 했을 때 그거 시간 아끼기 그런 것까지만 쓰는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오른쪽 그림. 나 심한 말을 했는데 그렇게나 심한 말을 했는데 내시 그만 불러. 나 내시에 대해서 좀, 조금 더 알아주지 못했어. 너에 대해 좀 더 알았다면 더 상냥하게 대했을 텐데. 훨씬 더. 엑시아. 교수님에게 내시에 대한 일이나 혜성에 대한 일을 듣기까지, 아니 들은 뒤에도 난 너를 믿어주지 못했어. 하지만 정령의 말도 들리지 않는 지하 감옥에 갇혀서 처음으로 알았어. 어둠 속에 홀로 세워져 있는 서 처음으로 알았어. 내시의 괴로움을, 아픔을. 됐어. 난 괜찮아. 그런 것보다 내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내시. 그만 불러. 엑시아. 아니, 오늘 클리어 아니에요. 고마워, 내시. 그래, 나도야. 고마워, 엑시아. 내가 있어주지 않았다면 난. 그건 그렇고 겨우 제외하는데 물을 끼얹은 것 같지만 시간이 없군요. 어, 그 목소리는 처음 뵙겠습니다, 아인가? 나는 하늘을 달리는 사자의 대륙의 소여신 로니. 당신 내시를 믿어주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하, 인격장애 오겠다. 잘 버텨주었구나, 엑시아. 덕택에 우리들 수정령도 이렇게 달려올 수가 있었단다. 어머니. 이제 조금 남았구나, 엑시아. 응. 내시, 엑시아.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는 자신들을 믿어요. 당신들이라면 분명히 하, 이길 수 있어요. 아무리 상대가 신이라고 해도. 그렇지요? 대여신장 에라님? 예, 반드시. 대여신장? 당신들이 누구고 뭘 생각하고 있는지 그런 거 나는 몰라. 하지만 큐벨러스가 하고 있는 일이 틀렸다는 것 정도는 나는, 나도 알 수 있어. 내시. 엑시아. 푸른 눈의 정령사로서 최후의 역할이다. 괜찮겠어? 응. 정령들의, 아니 모두를 위해서인걸? 이건 아니고. 그야 물론 자랑거리인걸요. 정말이군요.
아니. 아! 자, 잠깐 기다려, 대시. 저 여신님, 앞으로 시, 어느 정도 시간이 있나요? 에? 아, 예, 그렇군요. 생각했던 것보다도 혜성은 아직 먼 것 같이 생각되지만요. 그럼 조금만 들렸다가도 될까요? 에? 부탁해요. 그럴 것이 최후의 싸움에는 절대로 이기지 않으면 안 되겠죠? 지금 나의 힘으로 이길 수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는걸요? 우리들의 힘이 어느 정도인가 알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모두에게 싸움 준비도 시켜주고 싶으니까요. 엑시아. 부탁해요, 어머니. 부탁해요.
뭐 부탁한다 좀 되는 문제가 아닌데?
나에게 조금만 시간을 줘요.
괜찮지 않아? 준비에 만전을 기하지 않고 그래서 진다면 여지껏의 싸움은 모두 헛것이 돼버려. 할 수 있을 만큼의 일을 하고 나서가 아니면 도전할 수 없는 싸움도 있어. 그렇지?
내시,
그만 불러. 그렇군요. 예언의 주역은 당신들 두 명. 생각한 대로 해봐주세요.
에라님, 에라님.
<laughs> 따로. 좋아, 결정되었군. 그럼 엑시, 엑시야 지휘를 부탁해.
응.
자, 이렇게 불의 성역으로 고. 엑시야.
응?
너 속제부 모으고 있지?
응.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전부는 발견하지 못한 것 같아. 왜?
이거 써라. 야.
아, 이건?
나도 네 개밖에 모으지 못했어. 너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쪽이 좋아.
괜찮아?
뭐 전부 다 모였다고 해서 뭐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고마워, 내시.
마지막 싸움은 눈앞이야. 힘내자.
응.
자의 속제부, 안녕의 속제부, 자유의 속제부, 탐구의 속제부. 자, 속제부도 다 모았죠? 어, 이거 이쁘다. 파괴의 속제부 이쁘다. 역시 안녕, 지식, 파괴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질서랑. <laughs> 이 사람들 진짜 생각하는 게 다 불순해. 마리우스의 고신전을 가야 되는데 잠시 세이브. 일단 제외는 끝났고요. 권동해님 안녕하세요. 카신가도 여기 이벤트도 끝났고요. 벽화의 언덕도 끝났고요. 성 에스트리아 사원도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수행의 정도는 다 모았죠? 음, 당신은 이미 모든 속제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이 씻기듯 한 적은 없었습니다. 정말 이런 기적이 일어나리고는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성자의 칭호를 가슴에 담도록 엎드려 부탁드립니다. 성자?
결국은 장사. 기승전 장사. 스타님 리하요. 왜 아직 명장면 안 나왔어요? 일단 자, 우리는 이제 뭘 한다? 아이템 다 턴다. 내 허락 없이 갖고 있는 아이템 다 뚜지 찹찹 턴다. 우와, 여신의 갑옷이 훨씬 좋네. 와, 오딘의 성검. <laughs> 그놈의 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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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시로 만들어버려 씨. 어, 체리벨도 레벨업을 해야 돼. 미치겠어. 아, 이거 어떡하냐. 후드리 찹찹 찹찹 찹찹. 자, 애들의 아이템은 다 내꺼. 다 벗어 이것들아. 와, 레벨업 할 수 있는 애들 많다. 일단 업만 다 해놓고 아이템은 저쪽에서 해야겠다. <laughs> 벗으라면 벗겠어요. 가면찍님 리아요. 일단 워터도 방패 내놔. 어딜? 아, 일단은 이렇게 봐야겠다. 로니. 아, 얘 다 뺏겼구나. 너도 벗어. 아이템. 그, 그럼 버려주지, 이모님. 내놔. 좋은 거 다 내 거야. 어디, 야, 이거 어디다 팔아먹고, 씨.
보자, 여기 있구만. 다 내놔. 좋은 건 나눠서 쓰는 거야. 내가 알아서 잘 써줄게. 갖고 와. 좋은 건 다 우리 거가 아니죠? 내 거죠. 어디서 어? 아이템을 꿍쳐놓으려고 이것들이. 마리우스의 고신전도 가야 되고 저기 유적도 가야 되고 갈 데 많네요. 저 향수는 뭘까 대체? 어우, 다 털어야죠. 하나도 남김없이. 누구 맘대로 가지고 있으래. 너도 벗어. 너도 짤 없어. 엄마도 짤 없어. 너도 내놔. 크리스 너도 내놔 임마. 너 그렇게 좋은 거 갖고 있으래. <laughs> 정령의 갑오를. <laughs> 우주최강님 안녕하세요. 당연하죠. 야, 어디 갔어? 나쁜 놈 새끼. 너희 놈 새끼 진짜. 니 때문에 고생한 거 생각하면. 일단 얘한테 제일 좋은 갑옷을 좀 입혀주고, 여신의 갑옷. 그리고 여신의 칼. 상태 이상 무효화 대박이다. 그래, 얘가 상태 이상이 안 걸려야 되니까. 그리고 코스트 같은 거 낮아지는 거. 마나는 생-, 상관없지만 이게 소비 엠피를 오를 내려주거든요. 아, 고민이네. 인트는 그닥 필요 없긴 한데.
이거 마나 회복도 되고 소비 마나도 줄여주니까 일단은 이걸로 하고, 그 다음 내쉬. 스피트는 손이 많은 것 같아 힘들 듯. 그쵸, 아무래도. 내쉬. 하나 이글스님, 돼지 똥꾸멍멍님 안녕하세요. 검 들고 얘가 마나가 부족하니까 얘도 이걸로 어떻게든 떼어보고. 레벨이 많이 부족하긴 하네. 준호. 준호도 센 캐니까 이거 들게 해주고, 어... 일단 아이템을 좀 합쳐야겠어. 잠깐만요. 진짜 만반의 준비하고 가고 있죠 지금. 덤비면 이제 다 샀대는겨. 튜폰 도나튜스. 튜폰이랑 법팡. 호박 튜폰 없나? 튜폰 법팡. 법팡으로 튜폰 넣자. 그리고 도나튜스랑 법팡의 완성. 오케이. 일단 예찬은 대충 만들었고, 어, 남는 걸로 보라진의 예찬 하나 더 만들고, 준호도 마나 좀 덜 들게 껴주고, 파이로스 유니. 다음 대결 기대된다. 아, 그래요? 아, <laughs> 나 티났어? 약진님 안녕하세요. 장비 때 뺐을 때 가장 행복해 보인다. 아, 진짜 행복했는데. <laughs> 들켰어. 너무 많은 걸 알고 계시네요. 죽어줘야겠어. 어, 윤희는 이거랑 갑옷. 갑옷은 얘까진 필요 없겠다. 어, 창벽까지도 나쁘지 않고. 아니다, 이거 상태 이상 입혀주고.
지체 무효화 상태 태양의 갑옷. 어, 태양의 갑옷이 좋네. 상태 이상 태양의 갑옷. 어, 갑옷, 태양의 갑옷. 미스릴의 태양. 미스릴 갑옷의 태양. 이거 두 개. 저 관심좀님, 침질질님 안녕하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저희 방송은요, 고전게임, 오락실게임, 스팀게임, 쯔꾸르게임, 모바일게임, 어, 먹방 등등 하고 있습니다. 재밌으시면 즐겨찾기 눌러주시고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또 나 지금 뭐 하려고 그랬지? 태양의 갑옷 어디 갔냐? 잠깐만, 이거 입었지? 혼란 내성 필요 없고. 얘도 마법 마나 올리려고. 방어력. 오케이. 뭐니 진짜. 방어력 봐. 거지 같다. 무슨 여신이 이래. 얘는 이 칼은 좀 과분하고 이거에다가 방패를 끼울까? 음. 모부상 같아 보여. 와, 거, 진짜 부정을 못하겠다. 진짜 팩트 폭행 오졌다. 크리스에란 에페리아. 갑옷을 좀만 더 만들어야겠네요. 껍질 갑옷을 만들려면 이것도 좀 어? 뭐였지? 현이었나? 여기 있다. 껍질 갑옷. 보상의 여신. <laughs> 부정이, 부정을 못하겠어. 미안해 얘들아.
미스릴 갑옷 다 만들어졌고, 어차피 이제 쓸 데도 없으니 천사의 갑옷을 아주 그냥 덮어주마. 내가 크리스 크리스 이거 있고, 검은 물의 검 딱 됐다. 에란도 애들 템 파밍 시간이 난 가장 즐거운 것 같아. 에페리아 잠깐만. 어, 로니도 줬나? 로니는 불의 검 말고 바람의 검. 피오리온도 뭔가 줘야 되는데, 피오리오 창이랑 얘도 방패가 아니라 갑옷. 한글 여섯 잔이 안녕하세요. 무슨 택배 시켰어요? 어... 소비 만화 줄이는 거 하나 했고, 일단 얘는 이제 문제 없는 것 같네요. 얘는 진짜 만화 너무 많이 든다. 얘는 좀 정확도 높이는 거 없나? 확률이 진짜 거지 같아. 일단 얘도 브로치 하나. 브로치. 좀 괜찮은 게 없나? 슈로대? 아, 들어보긴 했어요, 슈로대.
내성. 아, 보자. 세네가 이거 갖고 있고, 방어구는 아니다, 엄마가 이거고, 방어구. 에란도 방어구 이거. 어, 꼈네 이거. 방어구. 어, 보자. 혼란해 보여. 칼칼. 만화 문제는 없는데 문제는 이제 무효화죠. 혼란 무효화. 오케이, 밸런스는 좋네요. 아무리 상태 이성의 내성이라지만 석화는 노답이니까. 석화 귀걸이. 자, 일단 어느 정도 만전을 기한 것 같네요. 아, 어, 뭐 서울에 이렇게 줄 서서 사야 되나 봐요.